안녕하십니까, 아리입니다. 오늘은 덤벨이랑 맨몸이랑 함께 할 수 있는 운동 루틴으로 준비했고, 오늘 운동 루틴 강력합니다. hip up 운동으로 아주 탁월한 <laughs> 효과를 가져갈 수 있으니까 다 같이 화이팅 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자, 첫 번째는 덤벨 앞으로 잡고 goblet squat부터 가보겠습니다. 다리 어깨 너비 벌려주시고, 자, 시작. 흑! 올라오면서 호흡을 후 뱉어주세요. 그렇죠. 평소에 했던 것보다 조금 더 깊숙이 내려간다 생각해 주시고 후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지지 않도록 당기고 천천히 올라오고 후. 가슴 열고 어깨가 으쓱대면 안 돼요. 최대한 내려준 상태로 가야 됩니다. 올라오고 후, 흑, 후, 흑, 후, 흑. 좋아요. 하나, 둘, 셋. 올라왔을 때 호흡을 가볍게 뱉어주고. 그렇지. 후, 흑, 후, 흑, 후. 오케이. 자, 잠깐 덤벨 옆에 놓고 두 번째는 맨몸으로 갈 거예요. 점프 스쿼트 3번 하고 knee touch로 갑니다. 자, 휴, 호흡 한번 해주시고 화이팅. <laughs> 자, 준비하고 가운데 찍고 갑니다. 시작. 흑. 내려갈 때 속도 조절 중요해요. 내려갔다 오른발부터 잡고 시작. 흑. 무릎 안으로 모이면 안 되고 셋. 호흡하고 시작. 다리를 너무 과도하게 많이 벌릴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가동 범위까지만. 시작. 잠깐 쉬고 시작. <laughs> 흑, 흑. 올라오면서 쉬고 시작. 앞에 보면서 저희랑 속도 같이 맞춰서 한번 진행해 보세요. 시작. Two, 호흡하고 그만. 자, 다시 세 번째는 덤벨 가지고 갑니다. 자, 덤벨 앞으로 똑같이 잡아주시고 휴. 자, 리버스 런지 갈 거고 오른발부터 갈 겁니다. 휴. 자, 갑니다. 가슴 열고 시작. 흑. 후. 왼발. 중심이 앞발로 가 있어야 돼. 앞발로 쭉. 뒷발은 가볍게 터치하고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갈 겁니다. 셋, 넷. 그렇지. 흑. 올라와서 후. 그렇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허리가 동그랗게 말리지 않도록 가야 돼. 가슴 열고. 그렇지. 흑. 내려갈 때 복압. 흑. 후. 그렇지. 중심 잡고 코어 힘도 같이 개입되니까 내 몸 전신으로 다 사용될 수 있는 동작입니다. 흑. 그 전에 맨몸이랑 조금 다르죠? 하나 더. 흑. 오케이. 자, 또 내려놓고. 자, 이번엔 맨몸으로 화이팅! <laughs> 자, 오른발 뒤로 놓고 갑니다. 이번엔 점프 런지도 나와요. 자, 시작. 앞으로 한번 내려갔다가 여기서 점프. 올라와서 잠깐 휴식. 시작. 앞으로 한번, 뒤로, 흑, 잠깐 후. 앞에, 뒤에, 흑, 힙, 힙. 자, 오늘 루틴 정말 강력합니다. 올라와서 흑. 중심 잘 잡아야 돼요. 흑, 흑, 흑. 하나, 끝까지 다 왔어요. 셋, 마지막 한 번 더. 1, 2, 3. 오케이. <laughs> 자, 마지막. 자, 이번엔 밑으로 들 겁니다. 밑으로 들고 가슴 열고 데드리프트 자세 한번 가볼 건데, 자, 호흡하고. 자, 덤벨을 뒤꿈치 쪽으로 보내준다고 생각하고 갈 거예요. 올라왔을 때. 여기서 주의사항은 상체가 이렇게 다 올라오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반만 올라온다 생각해 주시고 뒤에 햄스트링이 쭉 늘어난다고 생각해 주세요. 물속으로 덤벨을 쓱 담갔다가 뺀다는 느낌으로 올라와서, 그렇지. 오케이. 너무 잘하죠? 흑. 덤벨을 뒤꿈치 쪽으로 보내준다 생각하고 완전히 올라오는 거 아닙니다. 흑. 계속 뒤에 햄스트링을 쭉쭉 늘려줄 거예요. 아, 계속 하세요. 아직 올라오지 말고. 끝나는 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끝나는 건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다시 1번으로 가고 덤벨 앞으로 잡아야죠. 이렇게 한 바퀴 돌았고 한 바퀴만 더 돌 거예요. 자, 호흡하고 조금 뒤로 올까요? 오케이. 자, 갑니다. 쓱, 하나, 둘, 셋, 셋. 그렇죠. 좋습니다. 무릎 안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가슴 열고, 셋. 좋아요. 셋, 셋. 가슴 열어주세요. 좋습니다.
후. 이것도 마찬가지로 리듬감입니다. 갔다가 하고 내려오고. 그렇지, 좋아요. 흑. 복압 채우고, 그렇지. 끝까지 갈게요. 끝까지. 10분. 오늘 10분 미친 듯이 엉덩이를 불태워 봅시다. 오케이, 나이스. 하, 너무 잘하고 있다. 화이팅. 점프 스쿼트. 이번엔 5번 점프 스쿼트 해볼게요. 5번. 5번 <laughs> 갑니다. <laughs> 자, 시작. 찍고 하나, 천천히 속도 조절. 둘, 속도 조절. 셋, 속도 넷, 속도 다섯, 올라서 하나, 둘, 후, 시작. 셋, 하나. 저랑 속도 맞춰주세요. 둘. 빨리 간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 셋, 넷, 한 번 더. 다섯, one, two, 하나, 둘, 호흡하고 휴, 시작. 흑, 천천히. 지그시, 지그시, 지그시 끈적하게, 더 끈적하게. 하나 더, 으짜. 올라와서 knee up, 후, 후, 휴, 시작. 하나, 둘, 셋. 시간과 상관없이 넷, 마지막. 올라와서 후. 오케이. <laughs> 시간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덤벨 잡고, 덤벨. 휴. 자, 갑니다. 가슴 열고 팔꿈치 올라가면 안 돼요. 시작. 흑. 뒷발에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도록. 후. 중심은 계속 앞발에 있어야 됩니다. 앞발에. 올라오고, 그렇지. 흑. 가슴 열고 무너지면 안 돼. 허리 동그랗게 말리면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가슴 열어주세요. 가슴 열고. 그렇지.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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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열고. 흑. 끝까지. 하나 더. 반대발. 흑. 원래 운동은 3초 남았을 때 시작하는 겁니다. <laughs> 자, 오른발 뒤로 놓고 호흡 잠시 하고. 자, 이번에 점프 런지 섞여 있죠? 갑니다. 시작. 앞에 한 번, 뒤에 한 번. 이것도 마찬가지 속도 조절. 후, 호흡하고 앞에 한 번, 뒤에 한 번, 흑, 올라와서 호흡하고. 잘하고 있어요? 둘, 셋. 너무 잘하고 있다, 지금. 상체 세우고, 상체 세우고, 아니, 올라와. 시작. 하나, 둘, 중심. 흑.
하나, 둘, 셋. 올라와. 안 돼, 아직 안 돼, 안 돼. 둘, 지그시 속도 맞추고. 하나, 둘, 셋. 한 번 더 마지막. One, two. 오케이. 오늘 마지막 운동. 자, 가보겠습니다. 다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마지막 거 스티프 데드리프트. 가슴 열고. 자, 가보겠습니다. 덤벨을 내 뒤꿈치 쪽으로 보내주세요. 쭉쭉 누른다고 생각하고, 저희 수업 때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렬, 머리, 등, 꼬리뼈 정렬 맞춰놓고 엉덩이만 뒤로 쭉쭉 보내는 거예요. 앞으로 인사하는 거 아니고 더 뒤로, 골반 뒤로, 엉덩이 뒤로 쭉. 벽에 터치한다 생각해주세요. 쭉, 쭉, 쭉. 그렇지. 가슴 열고. 그렇지. 정렬 무너지면 안 돼요. 정렬 무너지면 안 돼요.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오케이. 와. 자, <laughs> 오늘 이렇게 제 영상에서 처음으로 덤벨 루틴 해봤는데 다들 괜찮으셨나요? <laughs> 앞으로 더 재밌는 루틴 많이 가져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When I get closer.